작심삼일도 100번 하면 300일이다. 안녕하세요, 삼일어터입니다. 오늘도 샌드위치. 식단 제대로 하기로 했지만 샌드위치까지는 허용이에요. 빵 끊는 거 어떻게 하나요? 나는 진짜 못해 못해. 구운 빵 위에 치즈 잠봉 올리고 양심상 루꼴라 잔뜩. 또를로스는 필수. 오늘 샌드위치 완성입니다. 귀여운 우리 집 강아지 view를 보면서 맛있게 먹어주고요. 오늘부터 제대로 운동하려고 부지런히 헬스장 왔어요. 주옥같이 뼈 때리는 멘트들 보면서 운동 가르쳐줬습니다. 오늘 PT 첫 수업이었는데 오랜만에 운동해서 너무 개운하고 뿌듯 행복! PT쌤이 가르쳐준 방식으로 유산소 30분 더 타줬어요. 100일 다이어트라는 저에게 너무 와닿는 말이었어요. 사람들 짜! 집에 오는 길에 마트 들려서 오리 야채찜에 넣을 알배기도 하나 사와줬고요. 오자마자 배고파서 달걀 삶고 닭가슴살이랑 간식으로 먹어줬는데 어플에 먹은 식단 올리면 AI가 칼로리 다 분석해주고 PT쌤이랑 공유돼서 코멘트도 달아주시고 세상 진짜 좋다 좋아! 청소하고 쉬다가 울 애기 충성교육도 시켜주고 저녁으로는 배추, 버섯, 숙주, 오리 훈제 넣고 찜했어요. 밥 소량이랑 계란 후라이, 저칼로리 소스에 김치까지 추가해서 마지막 끼 냠냠! 보조제까지 야무지게 챙겨 먹으면 오늘 하루 끝!